아세가 사이에 에베스담밈에 진치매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서 엘라 골짜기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을 대하여 전열을 벌였으니 블레셋 사람들은 이쪽 산에 섰고 이스라엘은 저쪽 산에 섰고 그 사이에는 골짜기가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돋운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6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5,000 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반을 쳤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으니 그 창자루는 베틀채 같고 창날은 철 600세겔이며 방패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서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또 이르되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한지라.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투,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골리앗이 등장하고 이제 곧 다윗과의 전투가 나오게 되어집니다. 이처럼 이제 잘 아는 본문을 만나서 그래도 좀 가벼운 마음으로 말씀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양쪽으로 대치하고 있습니다. 이쪽 산, 저쪽 산에 진영을 벌여놓고는 골짜기를 앞두고 엘라 골짜기라는 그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 서로 마주대하여 진을 치고 있습니다. 서로 너무도 잘 보이죠. 잘 보이고 상대방이 어떤지 또 우리가 어떠한지를 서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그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한 나라와 블레셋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나라의 충돌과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그런 차원에서 함께 보려고 하는데, 이 블레셋 지형에서 한 사람이 나오지요. 그의 이름이 골리앗이고 키가 어떻고 또 뭐 이것저것 몸에 싸우기 위해서 장비를 잔뜩 갖추고 왔습니다. 그 세세한 것이 얼만큼 무거운지 우리가 알 것 없지만은 아무튼 대단히 철저하게 장비를 갖추고 그게 상당히 무겁고 또 상대방이 볼 때는 두려움에 떨 만큼 복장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무도 감당치 못할 만한 자가 앞에 섰습니다. 눈에 보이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 이 산 저 산에 있으니까 상대방이 너무도 잘 보이는데, 게다가 덩치가 큰 그가 떡하니 서 있을 뿐만 아니라 온갖 것으로 온몸을 치장하여 입고 있으니 두려움이 또 무서움이 공포심이 이스라엘 온 백성들에게 자리 잡았던 것이죠. 사울 왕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말씀이 너무도 자세하고 상세하게 골리앗을 묘사하지요. 왜 그럴까요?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아무 의미도 없을 건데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하나님 살피시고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거기에 대해서 자세하고 상세하게 진술해 주시면, 아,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철저하구나, 이렇게 자세하구나, 이렇게까지 세심하구나 생각할 것인데 왜 이렇게 골리앗을 자세히도 묘사하였던가? 우리가 실제로 그렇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나라의 충돌이라고 본다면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이렇게 너무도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분석하고 파악하고 또 그런 정보들이 우리의 눈에 먼저 들어오는 것이죠. 얼마나 압도적이고 또 그 규모나 상황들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골리앗을 바라볼 때 느껴지는 이 하나하나가 버겁고 어렵게 느껴지는 것처럼, 두려움으로 느껴지는 것처럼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 속에서 만나는 이 세상의 규모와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그 압도하는 그것이 이렇게 두렵게 느껴지는 것이죠. 그리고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선명하죠. 왜 나를 두렵게 하는가? 무엇이 나를 힘들게 하고 무엇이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가? 우리에게 이 현실은 정말 눈앞에 보이는 골리앗처럼 아주 자세하고 분명합니다. 보이지 않는 것, 우리가 귀신을 무서워하겠습니까? 보이지 않는 뭘 이렇게 억지로 찾아내서 그런 걸 두려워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다 눈에 보이는 것들이고 그게 얼마나 크고 힘 있는 것인지 너무도 자세히 우리가 알기 때문에 공포심을 갖게 되어집니다.
그런 무기력한 상태에서 상대적으로 신앙은 쪼그라들고 쪼그라들고 그 기세에 눌려서 힘도 발휘하지 못한 채로 있는 이때에 골리앗이 소리를 칩니다. 8절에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 보내라. 이렇게 비아냥거리고 조롱하듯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서 외치고 있습니다. 그 외치는 말이 앞서 골리앗을 소개하는 4절 말씀에 보면 싸움을 도두는 자라고 하였습니다. 실제로 싸움을 거는 자가 아니라 싸움을 도두고 있습니다. 한번 싸워보자 하며 말로써 시비를 걸고 그렇게 이스라엘 향해 조롱하고, 싸우기도 전에 우리가 요즘 하는 말로는 멘탈이, 정신력이 이미 무너졌습니다. 이스라엘 군대의 정신력이 이미 무너졌고, 아, 내가 정말 이렇게 약하구나, 도무지 이길 수 없겠구나 하여 자기 자신을 너무도 초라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하나님의 군대인데 그 중심이 무너지고 그 큰 소리치는 외침에 그만 용기를 잃고 두려워 떨고 있는 이 현실입니다. 그가 하는 말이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 보내라 말을 합니다. 여러 사람 필요 없다. 한 사람만 보내라. 근데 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나라의 충돌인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을 택해서 한번 싸워보자 라고 하는 이 구조 속에서 누군가 한 사람, 대표되는 사람, 그가 대신하여 싸울 것이요, 그 중보자의 싸움이 이 전쟁을, 승패를 좌지우지하는, 이 승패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인이 되어짐을 골리앗의 입의 말을 통해서 증거되고 있습니다. 때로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전혀 무관해 보이는 사람의 그의 음성을 통해서, 그의 목소리를 통해서 마치 하나님의 계획을 다 아는 듯한 목소리를 내게 할 때가 더러 있습니다. 골리앗이 하나님의 계획을 알았겠습니까? 전혀 모르죠. 그는 그저 조롱하려고 비아냥으로 내뱉은 말이고, 나를 상대할 사람이 있겠느냐? 게다가 1대1로 하면 난 절대 지지 아니하지. 그런 담대함으로 외치는 그의 말이 결국은 무엇을 가리키고 있는가? 하나님은 이 세상을 상대할 하나님의 나라의 대표자 한 사람을 내세워서 세상을 정복하고 세상을 이기시고 세상의 승리를 가지고 돌아오시는 그 모습을 여기 이 대사 가운데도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는 생각하여 뱉은 말이 아니지만 그러나 하나님 그 말 하나하나에도 하나님의 뜻을 담아서 성경으로 기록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그 말의 의미를 깨닫도록 하시는 것이죠. 택하라. 한 사람만 택하라. 결국 그 한 사람이 이후에 다윗이 혈혈단신으로 골리앗을 상대합니다마는 더 나아가서 우리의 참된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을 상대하며 세상을 이기심을 나타내 보이실 것이죠. 그 한 사람을 택하여 내려보내라는 말에 이스라엘은 지금은 떨고 있습니다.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준비하셨고 또 예비하셨고 이제 곧 이 전쟁에 내보내게 되십니다. 그가 다윗이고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라고도 하고 예표라고도 하고 하나님의 군대의 대표자로 나서게 되어지죠. 마치 예수께서 혼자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혼자 십자가에서 모든 물과 피를 쏟으시며 그렇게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서 죽으셨으나 부활하여 이 죽음마저도 제압하고 이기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주심을 우리에게 보여주듯 우리 눈앞에 있는 저 골리앗도 두려워할 존재가 아님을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골리앗의 입에 나오는 말을 통해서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그 하나님의 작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실 것이지만은 이 구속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골리앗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도 나서지 못하고 있고 떨고 있습니다. 11절 말씀에 보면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하였습니다. 너무도 두려웠습니다. 왜요? 눈앞에 보이는 골리앗이 너무도 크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보이지 아니하시고 영이신 하나님은 나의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고 그가 우리에게 있어서 더 크신 분인 줄 의식적으로는 알고 있지만 그러나 지금 당장 이 현실 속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끄집어내지 못하고 눈에 보이는 골리앗의 모든 시선이 사로잡혀 버렸습니다. 백성들도 그러하고 사울도 그러합니다. 사울을 의지하는 백성들은 더더욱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로 움츠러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도 마찬가지인데 과연 우리는 누구를 의지하느냐 하는 것이죠. 이 위기의 상황에서 누구를 의지할 것인가?
사울은 기름을 부음 받은 이스라엘의 지도자이지만 이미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람입니다. 그런 사울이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 사울이 두려움에 빠졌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도 마찬가지로 두려움에 빠져 있으며, 사울에게서 하나님의 영이 떠나 그에게 영적으로 무력함이 있다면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군대도 영적인 무력감에 빠져 있습니다. 결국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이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이 공포심에 사로잡혀서 깊이 깊이 빠져들어갈 뿐입니다. 이 장면에서 저는 베드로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풍랑 가운데서 예수께서 걸어오시죠. 오시고는 만일 주님이시라면 나도 이 물 위를 걷게 하여 달라고, 물 위로 오라 하십시오. 예수께서 오라 말씀을 합니다. 베드로도 호기롭게 물 위를 걷지요. 예수께 다가갑니다. 그러다가 마태복음 14장 30절에 보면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그렇게 밤새 배를 흔들던 그 바람을 보고서는 그 바람의 크기와 바람의 세기와 바람이 흔들고 있는 이 배의 상황을 보고서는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그만 물에 빠져들고 맙니다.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를 의지하고 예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갈 때는 말도 안 되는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 시선이 돌이켜져서 바람을 볼 때는 현실이 되어집니다. 바람을 보는 그 순간 이건 현실이 되어집니다. 소리 지르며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죠. 예수는 너무도 친절하시게 그런 베드로를 향해서도 손을 내밀어 건져 주십니다. 그러면서 하셨던 말씀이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왜 의심하였느냐? 그 말인즉 왜 바람을 보느냐? 바람이 불든 파도가 높이 일든 그게 무슨 상관이냐? 내가 너를 향해서 오라 하였고 그래서 너가 물 위를 걷는 것인데 왜 그 순간 바람을 보고 파도를 보고 두려워하고 나를 바라봤던 나에게 호기롭게 걷게 하여 달라고 외치던 그 음성, 그 믿음이 어디 갔느냐 라고 물으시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앞에 골리앗이 보이느냐? 나에게 구원해달라고 그렇게 외치며 외칠 때마다 내가 사사를 보내어서 이 백성들을 건져내 주었고 구원해 주었고 그 가운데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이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고작 골짜기 건너편에 있는 저 골리앗 하나를 보고 두려워하여 거기서 믿음을 보이지 못하고 조금도 움직이지 못하는 이 불신앙의 상태에 대해서 하나님이 또한 안타까워 하시겠지요.
또한 동시에 골리앗이 뱉은 말에 우리가 또 하나의 단서를 찾을 수가 있는데 8절 말씀입니다. 우리 8절 말씀은 한 번 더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서 말합니다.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골리앗이 조롱하는 이 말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이 어떤지가 그들을 꿰뚫는 정확한 판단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이 싸움의 현장에서 누구로 존재하고 있는가? 사울의 신복으로 존재하고 있더라 하는 것이죠. 사울의 신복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셨지만 사울은 비겁한 자요, 하나님에서 떠난 지도자였습니다. 기브아에서 진보다리 사이에 숨어 있었습니다. 아니, 왕으로 택함을 받은 자가 어찌 두려워서 무서워서 진보다리에 숨어 있는단 말입니까? 요나단이 호기롭게 나가서 블레셋 진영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반나절 동안 그렇게 군대를 예복을 칠 때에 사울은 석류나무 아래에서 우물쭈물하며 그 그늘 아래에서 조금도 꼼짝달싹 못한 채로 자기의 군대와 또 백성들이 떠나감을 지켜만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요나단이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는 그 승리에 취하여서 아무것도 먹지 못하게 하더니 나중에는 짐승을 먹은 그 책임을 백성들에게 전가하고 다 진멸하라는 것을 순종하지 아니하면서 그 책임 또한 백성의 탓으로 돌렸던 바로 그게 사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사울의 신복이라고 하는 것은 백성들도 그 지도자 사울과 다르지 아니하다라는 말이죠. 이 세상 속에서 얼마나 우리가 비겁하며 책임을 회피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사울의 신복과 다를 바 없다 하는 말씀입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또 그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며 현실을 쫓았고 자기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았으며 책임은 다른 사람 약한 자들에게 돌리는 그 사울의 모습 속에 이 백성들의 모습도 크게 다르지 아니하였고 이 백성들을 향해서 군대를 향해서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다 라고 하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전쟁을 이길 만한 요인이 하나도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전쟁이 무엇으로 이깁니까? 어떤 것으로 이길까요? 무기로 이길 수 있는가? 물론 첨단의 무기가 있으면 이길 수 있겠죠. 그러나 대부분의 싸움은 기백으로 이깁니다. 싸우기도 전에 어떤 기백을 가지고 있는지가 이미 전쟁의 어느 정도를 결정 짓게 되죠. 그리고 이 기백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나와지는 게 아니라 그의 배후에 누군가가 있을 때 이 기백이 발휘되어집니다. 마치 아빠가 있으면 어린 아기가 용감하게 어디든 막 덤벼들죠. 달려들고 호기롭게 덤벼듭니다. 무서운 것도 모르고 그냥 아무한테나 막 부딪히고 그럽니다. 왜요? 뒤에 아빠가 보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그런 배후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기 때문에 이 기백이 나와지는 겁니다. 우리가 그걸 다른 말로 믿음이라 하는 것이고, 이 믿음의 용기가 그저 나와지는가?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누구의 신복이냐가 사실상 전쟁의 승패를 좌우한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울의 신복으로 있는 한은 이스라엘은 결단코 전쟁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골리앗이 아니라 골리앗의 반만한 사람이 나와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미 이 백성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그 뒤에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지 아니한다면 누가 나온들 전쟁에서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가장 잘 보여주는 전쟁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면서 아이성을 정복할 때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무관하게 용기백배해서 나간 싸움에서 철저하게 지고 돌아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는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줄 알지 못한 이 백성들에게는 그 용기마저도 없어서 결국 한 걸음도 내딛지 못하고 어느 한 사람도 전쟁에 나가서 싸울 마음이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 골리앗 하나만 제압하면 이 전쟁을 이기는 것인데, 어떻게 하든 저 골리앗 하나만 때려잡으면 이 전쟁을 전체를 이기는 것인데, 그 한 걸음을, 그 한 번을 싸우지 못하고 모두가 두려워서 물러서 있는 이 상황에서 사울의 신복과 대조되는 신복이 이제 곧 등장하게 되지요. 그가 다윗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이었는가? 16장에서 소개하기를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된 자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신복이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요. 그래서 그 다윗이 이제 곧 말하게 됩니다. 우리 말씀을 미리 함께 보실 텐데 26절입니다.
17장 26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이 잠시만요. 네, 제가 말씀 표시를 잘못했나 봅니다. 네, 26절 맞습니다. 다윗이 함께 했습니다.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아멘. 다윗은 이스라엘의 백성과 이스라엘 군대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확연하게 다르죠. 이들은 하나님의 군대다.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들은 하나님의 군대고 하나님의 지도를 받으며 하나님께서 다스리며 이 전쟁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가 싸워주심을 확신하는 가운데 다윗은 서 있습니다. 여기에 정체성에 분명한 차이가 나타나는 것이죠. 사울의 신복으로 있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군대로 있느냐. 바로 이것이 전쟁의 결과를 달리하는 요인이 되어지는 것이요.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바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한 전쟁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내고 있는가는 우리의 인생의 문제고 삶의 문제이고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나라의 충돌 가운데 살아가야 되는 성도의 삶의 이야기입니다. 두 가지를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눈앞에 골리앗과 같은 세상이 보이는가? 그 자세한 것, 세세한 것들이 우리의 눈에 너무도 분명하게 보여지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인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세상이 너무도 자세하게 상세하게 들어오고 있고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우리 눈으로 판단하고 평가할 것이 너무도 많지만 그것 하나하나 헤아리고 있는 것이 우리 내가 할 일이 결코 아닙니다. 세상을 판단하고 세상을 가늠하는 것이야 그 전문가들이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손을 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하고 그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이끄시며 하나님의 손이 우리의 갈 바를 알려주시는 그 친절하시고 상냥하신 안내하는 그 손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또한 다른 질문에는 우리가 사울의 신복인지 하나님의 군대인지를 판가름하게 묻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내 눈에 만족, 내 눈에 적합한 사람, 그를 선택하고 그의 민낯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미련 때문인지 벗어나지 못하고 사울의 신복으로 머물러 있는 이 군대에 대하여 우리의 삶이 그러하지 아니한가 되짚어보게 되는 것이죠. 현실에 안주하고 있지 아니한가, 내 형편이 이렇지 아니한가 하여서 거기서 조금도 움직이지 못하는, 용기 내지 못하는 우리네 삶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다윗의 말에서 드러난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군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분명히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야 비로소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우리의 안전을 지켜주시며 참된 평안으로 안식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바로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셨듯이 나는 외모를 보지 아니한다. 중심을 보신다. 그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우리는 무엇을 보아야 하겠습니까? 왜 우리는 세상의 외형과 겉 모양을 보고 판단하고 그것 때문에 겁을 먹고 한 걸음을 내딛지 못하는지. 하나님께서는 외형을 보지 아니하신다 하셨는데, 외모를 보지 않는다 하셨는데, 우리에게 대한 평가만이 아니라 우리도 또한 그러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중심을 보신다 하셨다면 그럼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나의 삶 속에서 정말 힘이 되어주시고 능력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군대로, 하나님의 방식대로 싸워내는 그런 우리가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곧 다윗이 싸움에 나가게 됩니다. 어떻게 싸워야 할까? 네, 다윗을 통해서 또 우리가 함께 배워가도록 하시고, 그 첫걸음은 나 자신에게 있습니다. 내가 어떤 자인가? 나 스스로를 판단하는 것부터가 시작입니다. 앞서 기백이라 말씀을 드렸는데 믿음이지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군대인가? 내가 골리앗을 보는가? 하나님을 보는가? 여기에 우리의 첫 단추가 있습니다. 그 첫 단추를 다시 한 번 더 바르게 꿰어가며 우리의 삶을 한 번 더 용기 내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 인생이, 우리의 삶이 결단코 호락하지 아니하고 참 두려운 일도 많고 걱정되는 일도 염려되는 일도 많습니다. 이 세상 일이 너무도 자세하고 상세하고 분명하고 오늘 말씀 속에 골리앗을 설명하듯 이렇듯 우리가 이 세상 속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선명하게 우리의 눈앞에 다가오고 있고 그 하나하나가 참으로 두렵습니다. 하지만 주님, 골리앗을 보지 아니하고 바람을 보지 아니하고 오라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또한 이 백성들을 건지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안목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본 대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군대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전쟁에 함께 참전하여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 계심을 기억하고 우리도 또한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정말 치열한 전쟁인 줄 압니다. 하지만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용기 낼 수 있는 기백을 갖춘 사람, 믿음을 갖춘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용기를 오늘 말씀을 보았사오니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을 때에 믿음을 허락하옵시고 그 믿음을 따라 정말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힘껏 살아내며 또 하나님의 편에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싸워내는 우리가 되도록 주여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먼저 함께